네, 안녕하세요. 홈투어TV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화곡동 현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은 총 3개 동으로 이루어진 단지형 주택입니다. 앞에 바로 이렇게 도로가가 위치해 있어서 개방감도 있고 막힘이 없는 현장이고요. 주차시설까지도 지상 1층부터 지하 1층까지 완비가 다 되어져 있어서 100% 자주식 주차 가능한 현장입니다. 네, 저 따라서 오실게요. 네, 이렇게 주차장이 완비되어 있는 완벽한 현장입니다. 지금 분양가는 3억대로 시작하고 있고요. 원래는 4억대였는데 지금 할인 분양이 많이 적용이 들어가서 3억대로 분양되어지고 있습니다. 실입주금은 2천만 원 정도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역은 2호선, 5호선인 까치역이 도보로 이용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또 남부 재래시장까지 인접해 있어서 인프라까지 뛰어난 현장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초, 중, 고 다 도보 7분 내로 위치해 있어서 도보 통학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럼 내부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전실입니다. 전실 사이즈는 많이 넉넉하진 않지만 그래도 쓰임 있게 잘 나온 편입니다. 네, 신발장 공간은 이렇게 두 칸으로 나눠지는데요. 네, 전신 거울이 또 부착이 되어져 있어서 외출하실 때 용모 단정 한 번 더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도 띄움 시공이 되어져 있네요. 자주 신는 신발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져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이 있습니다. 그럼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폭 3400 정도 나오는데요. 거실 사이즈 잘 나온 편입니다. 앞쪽에 아트 월 부분에는 이제 협탁 있고 위에 스탠드형으로 TV 60인치 정도 설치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엔 이렇게 소파가 또 DP가 되어져 있는데 4인용 소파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공기 순환기까지도 옵션으로 잘 시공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조명 등도 센스 있게 잘 들어가져 있고요. 네, 보이시면 이렇게 무드 등까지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그럼 맞은편 주방 보러 가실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 동선으로 짜져 있는데요. 위에 상부장, 밑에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다고 보이고요. 앞에 아일랜드 식탁도 폭이 넓어서 3인용, 4인용 식탁으로 충분합니다. 펜던트 조명까지도 신경 쓴 모습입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깊고 넓어서 설거지 하시기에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편에 보이시면 3구 전기 쿡탑 마련 잘 되어져 있고요. 후드까지도 잘 시공되어진 모습입니다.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는 충분히 들어올 만한 사이즈 확보됩니다. 그럼 안방 이어서 소개해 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은 3300, 3200의 폭이 나오네요. 넓은 사이즈의 안방이고요. 이렇게 킹 사이즈 침대 하나 두시고 옆쪽으로는 협탁이라든지 화장대 공간으로 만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뭐 TV 배치하셔도 되고 아니면 간단하게 시스템장 꾸미셔서 옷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창문이 이렇게 양쪽으로 나와져 있어서 네, 햇살 굉장히 잘 들어오는 안방입니다. 그럼 부부 욕실 소개해 드릴게요. 부부 욕실 공간 아담하게 잘 나와져 있는데요. 샤워기 그리고 세면대가 일체형으로 이렇게 나왔네요. 그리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변기, 그리고 제일 중요한 환기창까지 마련이 잘 되어진 모습입니다. 그럼 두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2200, 2400의 폭이 나오는데요. 다용도실을 포함하고 있어서 이 방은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되고 아니면 뭐 간단하게 서재방으로 꾸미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네, 수전이 설치가 되어져 있어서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은데요. 세탁기, 건조기 두고도 네, 장까지 짜셔서 세장까지도 보관하실 수 있을 만한 넉넉한 사이즈의 다용도실입니다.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세 번째 방 보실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2400, 2800의 폭이 나오네요. 세 번째 방도 사이즈 잘 나와져 있는데요. 네, 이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DP 되어져 있는 대로 자녀 있으시다 하시면 자녀방으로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싱글 침대 하나 간단하게 두고 공부방 책상에 서랍장까지 두실 수 있는 사이즈 확보됩니다. 환기창도 잘 나와져 있는 모습입니다. 메인 욕실 보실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공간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는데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확보 충분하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거울이 부착된 수건장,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꼼꼼하게 시공이 잘 되어진 모습입니다. 네, 화곡동의 세개형 단지로 이루어진 단지형 빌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분양가가 지금 7천만 원이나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남은 잔여 세대가 딱 두 세대밖에 없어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다시 분양하고 있는데, 네, 이렇게 조금 더 저렴하게 나왔을 때 선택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실입주금 2천만 원이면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는 현장이고요. 2호선, 5호선인 까치역까지 도보 이용 가능해서 서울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 그리고 경기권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적합한 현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초, 중, 고 다 도보 7분 내로 위치해 있어서 도보 통학 가능합니다. 어린 자녀 그리고 조금 큰 자녀 있으신 분들도 네, 이 현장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주변의 재래시장, 뭐 대형마트, 인프라까지도 훌륭하니 참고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주차 공간도 지하 1층부터 지상 1층까지 자주식으로 100% 활용하실 수 있으니 주차 공간까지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저는 다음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